차를 조심해요. 자, 띠띠빵빵 세상에는 차가 너무 많아요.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다닐 수 있을까요? 신호등이 있는 횡단보도를 건널 때 초록불일 때 건너요. 그리고 손을 들고 오른쪽 왼쪽을 잘 살피며 건너요. 앗! 급하다고 빨간불일 때 건너가거나 초록불이 깜빡일 때 건너면 위험해요. 크게 다칠 수도 있어요.
엄마, 엄마 진짜, 어, 진짜 노란불이 깜빡깜빡 안 하고, 있- 깜빡깜빡 안 하고 있을 때 건너지 마.
응.
그러니까 노란불이 깜빡깜빡 해야지 가는 거야.
음. 어, 파란불일 때 가는 거지. 차의 앞이나 뒤에는 노는 것도 안 돼요. 이거 봐. 어린이는 차보다 작아서 운전자의 눈에 잘 보이지 않거든요. 자전거를 타고 횡단보도를 건널 땐 꼭 자전거에서 내려서 끌고 가요. 자전거를 타고 급하게 건너면 사고가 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횡단보도를 건널 땐 친구들과 장난을 치거나 한눈을 팔면 안 돼요. 다가오는 차를 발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.
엄마, 나는 왜 차가 안 보여요?
어, 재성이 조금해서 그래. 앗! 골목길에서는 길모퉁이에,
엄마도 왜 안 보여, 차가?
음, 골모, 음, 길모퉁이에서 오토바이가 갑자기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.
오토바이는 너무 빠르잖아.
음, 이거 봐, 이렇게 쌩 하고 나오지요? 자, 한 가지 더. 비가 오는 날에는 밝은색 우산을 쓰고 밝은색 옷과 바,
어, 엄마, 비가 오늘 나는 일레니, 일레니.
음, 밝은색의 옷과 반사재를 입으면 눈에 잘 띄어서 사고 위험이 줄어들어요. 자, 일 번 횡단보도를 건널 때 손을 들어요. 이 번 신호등에 초록불이 켜졌을 때만 건너요. 삼 번 차의 앞이나 뒤로는 다니지 않아요. 사 번 자전거를 타고 횡단보도를 건널 땐 내려서 끌고 가요. 오 번 횡단보도를 건널 땐 장난치지 않아요. 육 번 골목길에선 이쪽 저쪽 잘 살펴요. 몇 번?
어, 몇 번이었는데 뭐야?
이거 칠 번.
칠 번.
비 오는 날엔 밝은색 우산을 써요. 이제 알겠지요? 이것만 지키면 우리 모두 안전하게 길을 다닐 수 있어요. 알겠어요, 재성군?
네. 알잖아, 이미.